예성 형도 점심 안 먹기로 유명해.
점심도 안 먹어? 점심도 안 먹어?
저녁만 안 먹는 거 아니었어?
그럼 뭘 먹어?
아침.
아침엔 자는데?
아,
아침에 잠드는데?
예성이 형 점심 안 먹잖아.
아니야, 저녁 안 먹어, 저녁. 규현이는 좀 집요함이 있어요.
아, 어, 집요함은 진짜 좋은 거죠.
아, 아니 지, 집요함.
있죠, 있죠.
음.
일 년에 저녁을 다섯 번 이하로 먹는.
일 년에
진짜 저녁을 진짜.
안 먹어, 안 먹어.
아, 려욱 씨도 증언을 하잖아요. 십 분 만에 먹고 왔거든요. 근데
근데 너무 맛있는 게 많아.
그런 거 먹으러 갈 때 저희한테도 좀 공유 좀 해주세요.
아, 근데 형은 저녁 다 여섯 시 아, 저녁을 안 드시니까.
그렇긴 하는데 돈가스는 좋아해서 돈가스는 맛을 보러 갔어요.
그래요? 예성이 형은 저녁 안 먹고.
좀 먹고 왔어요. 낮에 먹고 왔어요. 한 다섯 시쯤.
그럼 저녁 안 먹어요?
안 먹죠. 정주니까.
먹는다, 먹는다! 어! 먹는다!
말도 안 돼. 이미 일 년에 다섯 번 저녁을 먹지만 이미 일곱 번째 먹었거든요.
아, 제발 그 얘기 좀 하지 말아요.
와, 오늘 일 년 땡겨야 되네.
오늘 먹으면 내년 거 땡겨야 돼요. 그럼 내년 두 번밖에 못 먹습니다.
땡겨.
나 다 먹었는데요?
먹었어?
언제 먹었대?
슬금슬금 먹었죠.
형 그럼 저녁 여덟 번째 먹은 거예요 지금?
저녁은 아니죠. 밥을 안 먹었으니까. 간식이죠.
오케이. 예성이 형 같은 경우는 자기 관리.
네.
그 일 년에 다섯 번만 저녁을 먹는다는 게 진짜 쉽지 않은 일인데 그 어려운 거를 해내고 혹시라도 다섯 번 넘게 먹었다.
아. 네.
그러면 내년 거 땡겼어요. 그래서 내년에 끌어와서 쓰고 내년에 뭐 올해 세 개 끌었었다.
내년 거 끌어와서. 네.
내년 두 끼 저녁 두 끼만 먹고 뭐 이런 식으로.
와.
세 명이서 회식한 적 없지 않아?
왜냐면 예성이 형이 단식을 너무 오래 해가지고 아니, 왜냐면 려욱이랑 나랑은 많이 먹었어.
다 내 탓이에요?
그러니까.
kyuhyun 씨가 떡볶이를 엄청 사랑하신다고 이 소문은 정말 자자한데
예. 네.
음.
세 분이 그럼 그 매운 떡볶이를 같이 드시러 가신 적도 있으세요? 혹시?
아, 아쉽게도 저희 예성이 형이 어, 단식 중이에요.
아. 네. 지금요?
일 년에 저녁을 다섯 번 이하로 먹고 있는데 올해 여덟 번 먹었거든요.
어.
그래서
더 이상 해명하기도 귀찮네요.
아, 아예 저녁 식사를 안 하세요?
아니 그건 아니고요.
음.
음.
예, 좀 저염 저염식을 하죠.
오늘 안 먹었죠? 어.
활동 중에는 좀 늦은 시간에는 좀 맵고 짠 건 안 먹고요.
아까 다섯 시에 먹어서 괜찮아요.
어.
그거는 여섯 시 이후로는 안 되고 그게 단식을 하고 있어가지고 같이 뭘 먹으러 가는 기회가 별로 없어요.
어. 야, 자기 관리가 철저하시- 아, 그래서 매운 떡볶이를 아직 같이 못 먹었다.
네.
어, kyuhyun 씨.
예성이 형은 단식.
저염식을 하죠. 정확하게 얘기하면 운동을 많이 하고.
어제 떡볶이 먹는 거 봤는데요?
제가 어제 그 떡볶이는 많이 안 먹었잖아요. 보면 김말이만 좀 먹고. 그러니까 매운 거를 거의 안 먹었어요. 한 입 먹고 식어서
콩불, 콩불이랑.
콩불은 거의 안 먹지도 않아요. 네.
그래서
한번 진짜 미친 듯이 먹는 거 보고 싶어요.
음,
아, 완전 다 내려놓고?
예, 내려놓고.
네네.
오, 근데 활동 기간이 아니셔도 그렇게 엄격한 관리하세요?
비수기 때도?
예.
네, 저는 활동 기간이 아닐 때도 그냥 특별한 일 없으면 최대한 좀 관리하려고 하는 편이에요.
<laughs> 비수기. 음. 아, 그러시구나.
잘해.
항상 이게 탄산음료 마실 때도 다이어트로.
아, 매 순간 한 번도 흐트러짐 없이 붙잡고
아, 제로나. 예. 음.
아니 근데 음
있는 모습.
저는 그런 거 좀 약간 힘들잖아요.
맛이 다를 텐데.
이게 자제력이 없잖아요.
음.
사실 사람이라는 게.
음.
근데 대단한 것 같아요.
음.